고양이 산책 필수일까요? 아니면 불필요한 스트레스일까요? 최근 고양이 산책에 대한 찬반 논쟁이 뜨겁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산책은 고양이에게 새로운 자극과 운동 기회를 제공합니다. 실내 생활로 인한 지루함을 해소하고 다양한 냄새와 소리를 경험하며 정신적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낯선 환경은 고양이에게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자신의 영역을 중시하는 동물로 외부 환경에 노출되면 불안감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외부 탐험은 고양이의 호기심을 충족시키고 비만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실내에서만 생활하는 고양이의 경우 산책을 통해 신체 활동을 늘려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산책 중 질병이나 기생충에 노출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차량이나 다른 동물과의 충돌 등 예상치 못한 사고의 위험도 존재합니다. 고양이 산책! 각 가정의 환경과 고양이의 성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내가 집사라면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